서울의 다양한 이슈를 서울시 의원을 통해 알아보는 태평로 소식통 시간입니다. 이번 주제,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문제인데요. 오늘 만나볼 소식통은 유정희 시의원입니다.
핵 침략과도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해드릴 수 있는데, 일본은 사실 전범 국가 중에서도 사과하지 않고 반성하지 않는 유일한 국가거든요. 이러한 일본이 그야말로 마치 핵 침략과도 같이 그러한 사고 원전 오염수를 무단적으로 방류하려고 지금 획책을 하고 있는 중이죠. 서울도 예외는 아니죠. 일본의 사고 원전 오염수는 짧게는 7개월, 길게는 5년에 우리 한반도에 도달을 하는데요. 어업이라든가 수산업에 관련된 산업, 수산 제조업, 수산 가공업, 수산 유통업, 그리고 소금 산업, 그리고 하다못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횟집이라든가 초밥집이라든가 이런 소상공인 자영업자도 거의 괴멸에 가까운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일반 시민들은 건강권에 관한 문제입니다. 우리도 당연히 시민으로서 국민으로서 건강권을 누릴 권리가 있는데요. 건강권조차 무참하게 무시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서울시장은 사실 국가의 어떤 정책을 결정하는 지위는 아니지만 그래도 대한민국 5천만 중에서 1,000만 시민의 수장으로서 정부의 사고 원전 오염수 방류를 일본 측에 철회하도록 그렇게 촉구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앞서 말씀드린 그와 같은 우리 시민들, 수산업계, 어업계에 종사하고 있는 분들, 그리고 자영업자분들이 피해를 받지 않도록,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이에 대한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2021년도에 일본 정부가 사고 원전 오염수 방류를 발표했을 때 그때 서울시 의회에서는 즉각적으로 방류를 철회하고 일본 정부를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하고 언론 보도를 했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우리 서울시 의회는 일본 정부의 무단 방류를 규탄하고 철회를 요구하는 기자회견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 서울 시민의 진정한 뜻을 일본 정부 그리고 중앙정부에 전달할 수 있는 행동에 나서야 된다고 봅니다.